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름입니다. 며칠 전에 카카오톡으로 메시지가 하나가 왔어요. 카카오프렌즈 럭키박스를 판매한다고 카톡이 와서 보자마자 바로 주문을 했는데요. 어제 모두 도착을 했는데 뭔가 찐 리액션을 보기 위해서 저희 언니만 확인을 한 상태고 저는 지금 이 박스 안에 어떤 제품들이 들어있는지 아직 잘 모릅니다. 랜덤박스의 제품 구성은 20가지가 좀 넘었었고요. 한 박스에 4개에서 6개 정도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. 과연 저는 어떤 아이들이 들어있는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. 제가 좀 기대해보는 그런 구성품은 인형이나 아니면은 손선풍기 그리고 헤어밴드거든요. 그럼 지금부터 카카오톡 랜덤박스 언박싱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Go go! 둘 다 이 박스 사이즈에 포장이 돼서 왔고요. 라이언 랜덤박스 먼저 공개해보도록 할게요. 최대한 안 보고 이렇게 눈을 감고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집히는 것부터 짜잔! 시그니처 미니 인형 라이언입니다. 미니미 인형이 들어와져 있고 이렇게 손바닥 사이즈, 제가 손이 좀 작은 편이기는 한데요. 이렇게 손바닥 사이즈의 인형이 들어왔습니다. 두 번째 상품은 짠! 폼폼프렌즈 하트 퍼 파우치 라이언입니다. 오! 제가 애기애기한 베이비 라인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 이게 퍼 타입의 파우치이기 때문에 이거는 날씨가 좀 추워질 때 뜯어가지고 들고 다니면 귀여울 것 같아요. 다음 제품은 좀 큼직한 게 잡혀요. 설마 제가 원했던? 오! <laughs> 여러분, 손 선풍기가 들어있었습니다. 여기 이렇게 라이언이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있어요. 뒤에를 보니까 이렇게 접어서도 사용을 할 수 있고 펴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아주 멀티한 그런 라이언인데요. 제가 재작년쯤에 사용을 하던 손선풍기가 좀 저렴한 걸 사서 그런지 배터리가 약해져서 한 3분 정도 <laughs> 들고 있으면 애가 꺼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손선풍기 하나쯤 사야 되는데 그랬던 찰나에 이게 딱 들어왔습니다. 자, 다음은 벌써 3개가 나왔는데 이제 마지막 하나네요. 이거 대충 예상이 가는 에어팟 키링이구나. 근데 저는 에어팟을 쓰지는 않지만 그냥 가방에다가 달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은? 근데 또 제가 좋아하는 베이비가 들어있어서 아주 만족 만족 대만족입니다. 다음은 저의 찐 최애 어피치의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는 제발 베이비 인형이나 이 헤어밴드가 있었으면 좋겠지만 뭐 없어도 뭐 선풍기를 얻었으니까요. 과연 여기엔 몇 개가 들어있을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보지 않고. 아, 제발. 뭐야, 엄청 큰 게 잡혔어. 잠깐만. 잠깐, 설마.
뭐지? 왜 이렇게 커? 대박! 대박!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야. 어떡해, 대박. 반가워. 어떡해. <laughs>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리틀 어피치인데 그중에서 베이비. 저는 이 앞니를 굉장히 사랑하거든요. 어떡해. 와, 진짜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정말. 와, 이거 진짜 잘 뽑혔다. 어떡해, 진정이 안 된다. 그 다음도 침착하고 뽑아보도록 할게요. 아, 이제 됐어. 이제 아, 미쳤어. <laughs> 어떡해, 울 것 같아. 어떡해. 어떡해. 세트야, 세트. 여러분. 세트가 나왔습니다. 제가 진짜 이거 너무너무 사고 싶었거든요. 이렇게 카카오톡에서 저에게 선물을 보내주셨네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너무 귀여워, 진짜. 그 다음도 뽑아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두 개 다 같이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짜란! 잘 나왔다! 아, 이거는 에어팟 케이스고 <laughs> 이거는 연필깎이입니다, 여러분. 근데 이거 연필깎이 눈썹 깎기 깎아도 되려나? 근데 이거 그냥 너무 귀여워가지고 장식품처럼 이렇게 꾸미면 될 것 같고, 이 에어팟은 제가 에어팟을 쓰지 않아가지고 친구를 선물을 해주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짜라란! 여권 케이스입니다. 아니, 이렇게 들어있는데 어떻게 5개나 넣어줬지? 이거는 제가 언니가 이 제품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제 여권에 끼면 될 것 같네요. 제발 이거를 가지고 여행을 갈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. 완전 진짜 대박! 정말. 진짜 제가 원하는 거 이렇게 3개가 다 들어왔어요. 저 진짜 이 정도면 거의 로또 아닌가요? 다음번에는 이렇게 니니즈 버전으로 악몬드와 쪼르디를 내주시면 더더욱이 감사하겠지만 뭔가 카카오에서는 라이언이랑 이 어피치가 메인 캐릭터여서 그런 것 같거든요. 오늘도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텐션이 up된 게 제가 올해 들어서 거의 처음인 것 같거든요. 아, 덕분에 우울했던 요즘 이렇게 <laughs> 웃을 수 있는 하루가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조만간 이사를 가는데 이거는 뜯지 않고 이 상자를 그대로 챙겨가도록 할 거예요. 그럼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. 안녕!